데이터베이스 정규화라는 주제로 선정을 해보았는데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공부해보니까 이게 진짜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한번 설명 드려볼 테니까 이제 한번 바로 한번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딱 한 번만 이제 어려워요. 이제 딱 지금만 어렵습니다. 이제 저희가 정규화라는 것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을 구조화해가지고 데이터의 중복을 최소화하고 데이터 무결성을 유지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무결성은 이제 완벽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규화를 통해서 테이블 간의 관계를 명확하게 하고 데이터 삽입, 수정, 삭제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이상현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 이제 진짜 저도 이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그냥 딱 얘기를 말씀드리면 정규화는 테이블 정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딱 복잡하게 되어 있는 테이블들이나 이런 관계들 같은 거를 진짜 정리하는 과정이다 라고 일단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제가 테이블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가 축구를 좋아해서 일단 축구 관련된 걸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제 저희에게 축구 테이블이 이제 주어졌는데 이제 선수 아이디가 있고 그 다음 선수 이름, 국적, 그리고 선수가 소속해 있던 클럽명을 적어놨어요. 근데 이제 뭔가 이게 특별한 게 딱히 없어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테이블을 작성하면 뭐 예를 들어서 토트넘에서 뛰었던 선수를 검색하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이거를 어떻게 이제 검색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제 그냥 저희 생각으로는 그냥 뭐 토트넘 이렇게 검색하면은 여기에 있는 이제 토트넘이 이제 검색이 되면서 손흥민이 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 셀에, 이 여기 셀에 저장되어 있는 이제 뭐 함부르크 SUB, 토트넘 이 한 세트가 문자열로 저장이 되어 있는 거라서 토트넘만 검색해서는 손흥민을 찾을 수가 없어요. 저희는 예를 들어서 찾을 거면 이 함부르크 SUB, 콤마 토트넘을 검색을 해야지만 이 셀에 접근을 해서 손흥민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러면 굉장히 복잡하겠죠. 그래서 저희는 1차 정규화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풀어서 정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나눈 거죠. 그래서 뭐 정리를 해드리면 뭐 이거는 이제 면접용인데 이제 1차 정규화는 모든 속성이 원자값을 가지도록 하는 거예요. 이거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하나의 셀에는 하나의 값만 존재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렇게 해야지만 데이터를 더 쉽게 관리하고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수정할 때도 그렇고 검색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저희가 접근하기가 쉽다 라고 이제 그게 1차 정규화의 특징이고, 이렇게 1차 정규화를 하면 다음 2차 정규화의 자격이 이제 주어집니다. 그 전에 일단 기본 키에 대해서 언급이 나올 텐데, 기본 키는 이제 primary key라고 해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PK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 하나하나 한 줄 한 줄의 이제 값을 이제 레코드라고 하는데, 뭐 이제 저희가 이제 과제 할 때 코드에서 위와 같은 코드를 넣어가지고 이제 entity에 넣고 자동으로 unique한 번호가 id 값에 들어가서 기본키 값을 하도록 설정을 해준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이 갖고 있는 이제 흔히 저희가 과제할 때 user 테이블이죠. user 테이블의 user id 값을 이제 PK로 설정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뭐 PK라는 게 꼭 이렇게 숫자 id 값이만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각각의 레코드 한 줄 한 줄을 고유하게 식별할 수 있는 칼럼이라면 PK가 될 수 있고 그게 곧 기본 키다, 같은 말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학생 성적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 이제 예를 들면 한대규라는 학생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과목에서 100점을 맞았다. 또 한대규라는 학생이 네트워크에서 90점을 맞았다. 그리고 뭐 교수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민혁 학생이 데이터베이스에서 60점, 정진호 학생이 네트워크 과목에서 50점, 이렇게 제가 일단 예시를 들어봤는데, 이제 보시면 이게 이제 학생 성적표 테이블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학생 이름 하나만 가지고 성적을 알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냐면 학생 이름과 그 과목이 합쳐져야지, 조합되어야지 하나의 세트로 작용을 해서 그 성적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그래서 이제 이 두 개가 조합됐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을 묶어서 이거를 기본 키로 묶었어요. 그러니까 기본 키는 하나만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두 개를 조합해서도 기본 키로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저희는 복합 키라고만 하는데, 이거 그냥 그냥 알고 이게 딱 그냥 보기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성적 같은 경우는 한대규한테도 해당이 되고 데이터베이스에도 이렇게 해당이 되죠. 완전히 얘가 포함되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이제 얘를 완전 종속이라는 단어를 써서 저희가 이제 표현을 하는데, 보시면은 교수님 같은 경우는 부분 종속이라고 하는데, 이 교수님 같은 경우가 학생 이름에 포함이 될까요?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 이 과목에는 해당되는 교수님일 수 있지만 이 한대규, 이민혁, 정진호 이 학생 이름에는 교수는 따로 연관이 없어요. 그리고 그냥 데이터베이스의 선생님이 김 교수님, 네트워크의 선생님인 오 교수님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를 저희는 부분 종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차 정규화를 가정을 하면은 그냥 단지 2차 정규화는 부분 종속인 애들을 분리하는 거예요. 제가 이따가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릴 텐데, 그래서 부분 종속인 애들을 분리한다. 더 쉽게 말씀드려서 그냥 저희가 기본 키인 학생 이름과 과목이 기본 키로 묶인 복합 키였잖아요.
기본 키랑 완전한 관련이 없으면 분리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 더 쉽게 말씀 제가 드릴 겁니다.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이 부분적 종속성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것, 이게 이제 면접용 멘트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기본 키가 두 개 이상일 때, 방금처럼 복합키 같은 경우이죠. 기본 키가 두 개 이상이 묶여져 있는 상태일 때 하나에만 속하는 녀석을 따로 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데이터가 중복되지 않아서 보기도 쉽고 나중에 교수님이 바뀌면 수정하기가 편하죠. 다시 보여드리면 이건 같은 경우에서 데이터베이스 교수님이 만약에 중간에 뭐 강 교수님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은 저희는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서는 김 교수님 들어가서 수정하고 또 김 교수님 들어가서 수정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작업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두 명밖에 없지만은 이게 만약에 100명이 수강을 한다 그러면은 100개의 김 교수님에 들어가서 강 교수님으로 바꿔야겠죠. 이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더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 들어가서 김 교수님을 강 교수님으로 딱 한 번만 수정하라면은 전체가 다 수정된다. 이게 이제 이 2차 정규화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원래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팔로우 요청 수락, 지금 팀 프로젝트 과제에서 하고 있는 거에 예시를 들어서 한번 제가 이해가 되셨을까 해가지고 한 분께 원래 여쭤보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지금 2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빠르게 스킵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 파일을 남겨둘 테니까 일단 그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차 정규화를 하는 과정을 제가 그냥 퀴즈로 한번 내보려고 했던 겁니다. 아, 네. 반디캠 무료 구독 계정은 10분까지밖에 녹화가 안 되네요. 그래서 다시 이어서 추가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정보를 이제 테이블을 만들어 봤는데, 이제 수업 목록이 있고, 그리고 이 수업에 해당하는 1회 수강 가격, 그리고 선생님의 이름, 그리고 선생님의 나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본 키는 프로그램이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선생님의 나이인데, 선생님의 나이가 과연 프로그램과 관련이 있을까요? 이 선생님의 나이는 선생님의 이름에만 관련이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프로그램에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 선생님의 나이가 일반 칼럼에만 종속이 되어 있다. 일반 칼럼인 선생님의 이름에만 종속이 되어 있고, 선생님의 이름이 이제 프로그램에 관련이 되어 있다.
이를 3차 정규화를 시키면은 결국에 이행 종속을 분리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제 이 기본 키와 관련이 없는 선생님의 만 나이를 따로 테이블을 분리시킨 거예요. 관련이 있는 선생님의 이름을 중간 매체로 삼아서죠. 그래서 이행 종속을 분리한다. 이행 종속이란 A가 B이고 여기서 A는 선생님의 나이죠. 그리고 B는 선생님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C가 프로그램이 되는데 선생님의 나이가 선생님의 이름에 속해져 있고 선생님의 이름이 프로그램에 속해져 있을 때 선생님의 나이가 프로그램에 속해져 있다라는 거를 말하는데 이거를 끊어주자라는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일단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3차 정규화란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 이행적 종속성을 없도록 만들어주는 것. 아까 2차 정규화에서는 이행적 종속성이 아니라 부분적 종속성을 끊어주는 거였죠. 그래서 3차에서는 이행적 종속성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모든 애들이 기본 키에 직접 연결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 중복이 되고 제거되니까 수정할 때도 편합니다. 보여드리면 기존에 이것도 2차 정규화와 같은 장점인데 기존에 뭐 예를 들면 뉴진스 한이가 지금 19살인데 지금 20살로 올린다고 이제 만 나이가 올라서 20살로 변경을 해줘야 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지금은 뉴진스 한이가 이렇게 두 개밖에 없긴 하지만 나중에 되면 더 많아질 수 있잖아요. 수업이 많아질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러면 하나하나마다 이 19살을 20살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를 3차 정규화를 통해서 뉴진스 한이랑 선생님의 만 나이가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테이블일 경우에 그냥 뉴진스 한이 접근을 해서 만 나이를 20살로 바꿔주면 한 번에 이제 바꿀 수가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이 제거되니까 보기도 쉽겠죠. 쉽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1차 정규화란 제가 이렇게 같은 숫자를 같은 색깔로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여기 쉽게 1차 정규화란 하나의 셀에는 하나의 값만 존재해야 된다. 2차 정규화는 기본 키가 두 개 이상일 때 하나에만 속하는 녀석을 따로 빼줍니다. 그리고 3차 정규화는 모든 애들이 기본 키에 직접 연결되도록 만듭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그 테이블에는 다 기본 키랑 관련이 있는 애들만 남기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려봤는데 만약에 좀 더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더라도 뭐 더 추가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